저런데 키를 잴 수가, 아, 이렇게 되시는구나. 오빠 이 약통에다가 따로 부어서 쓰는 거구나.
곤란해 진짜.
물 먹일 때도 이렇게.
귀엽다.
별로 안 먹어.
그래? 산후조리에 족발이 좋은 줄은 몰랐네.
그 족발 먹고 싶은 임산부가 지연이 엄마라고?
알았으면 자주 먹었을 텐데. 아니야, 아니야. 저기 잘 거야? <laughs> 숙소 짓고 있다. <laughs> 또 허겁지겁 먹지.
오.
어? 똥 싸는 표정인가? 방금 엄청 웃었잖아.
어? 어? 잠깐만, 오줌이 새는 것 같은데?
<laughs> 어, 잠시만.
저기,
오빠 옷에 오줌이 왜 새?
어? 잠깐. 파인애플.
잘 생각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구만, 우리 산이.
저렇게 놀리고 밥 먹이러 가?
그래야겠다. 한
앉아, 앉아, 앉아. 이렇게 겨드랑이 손 대고 여기 턱을 옆에 대면 되거든요.
응. 아,
팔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.
보여줘야겠다.
너무 조그매. 김서렵. <laughs> 발을 가만히 안 있었나 보구만. 이거 우유병처럼 생겼다, 포장이. 너무 귀엽다.
여기로 뭐 나간다는 말이 있던데.
아, 진짜? 신기하게 생겼다.
그냥 한약 마시겠지.
그렇겠지. 근데 나 한약을 제대로 안 먹어봤어.
오야, 오야, 오야. 오야.
예쁘게 생겼다. 머리만 있으면 진짜 예쁘겠다. 아니, 왜 머리가 위에만 안 나지? 왜 이렇게 예뻐? 우리 산이 왜 혼자 웃고 있어? 응? 아이고 귀여워. <laughs> 무슨 일이야? 산이 이제 혼자 웃을 수 있어? 오잉? 아이. <laughs> 입 왜 가려요? 까꿍. 이제 잘 거야? <laughs> 산아, 왜 혼자 웃고 있었어? 아우 귀여워. 무슨 일이야? <laughs> 아이 예뻐. <laughs> 오? 아이고 예뻐. <laughs> <laughs> 그래서 소금빵도 2개 샀어.
나는 치즈빵만 필요한.
그치? 제 머리통만한 분유를 들고 먹네. 심지어 손 위치도 이러고 있어.
동똥.
지금 먹고 있는 거야?
응.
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진짜 이게 뭐야. <laughs> 됐다.
3시간 잘 때.
먼지 졸린가 봐. 또 온가해?
오잉? 울 거야?
아고 짜증난다.
이제 갈아줘? 찝찝해?
갈 때 됐나 봐.
싼 만큼 쌌어.
<laughs> 꼬물꼬물.
<laughs> 모유라 소화가 잘 됐나?
이거 그러게. 이거 애들이 시원해 안 돼, 이 빛으로. 너무 귀엽다. 인형 솜 다 빼놓고. 이건 뭐야? 이거 왜 자꾸 산이 갖다 줘? 아, 정말. 야야야! 먼저 큰 거 있잖아. 큰 거 가져와. 못 살겠네. 자, 큰 거 사줬잖아. 자. 아, 왜 자꾸 작은 걸 물고 다녀?
잠들었다, 산아. 너 이제 자. 잘 거지? 다 먹었지? 자. 뭐야, 신기하게 생겼다. 아이, 졸려. <laughs> 고개를 들어야 돼요. <laughs> 먼지야, 뭐해? 아따가. 먼지랑 자꾸 정전기 오네. <laughs> 산이 기분 엄청 좋아 보여.
이 새끼들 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<laughs> 먹어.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야 돼요. 먼지야, 나 줬잖아. 또 뭐가 먹고 싶은 거야? 나도 가져왔어. 앉아있어.
여기 있더니 여기서도 엄청 일어났어.
<laughs> 태열 올라왔어요?
응.
더우신가 봐요.
산아, 많이 컸어. 여기까지 발이 튀어나왔어. 산아. 뭐 이리 많이 줬대? 휘낭시에도 있어.
힘세네, 힘세네.
먼지야, 힘내라고 해. 먼지 같이 구경한다. <laughs>
머리 냄새 왜 이렇게 맡아?
아이고, 힘들어 보이지, 동생이. 먼지 안 밟게 조심해.
그렇지, 그렇지. 많아?
그렇게 던지면 어떡해. 먼지야, 먼지. 열심히 먹지. 코 빨개지도록 우는 이유가 먹고 싶어서였구나. 이거 짱 편하다. 먼지 부담스럽게 뭐해 너는 거기서.
맨날 이래. 할 수 있다.
과연? 아, 귀여워.
그렇지.
안 되나 보다. 아예 안 될 것 같다.
도전.
어, 화이팅! 아이고.
어,
어, 되나?
안 돼.
안 된다. 안 돼. 쪽쪽이. 된다.
어, 어?
어, 됐다!
<laughs>
<laughs> 근데.
지금 됐는데, 방향이.
저게 뭐야, 숨 못 쉬겠다, 얘.
<laughs> 조금 멋진데. 왜 갑자기 평온해 보여? 손이 쉬는 시간 할까?
엄마 해봐. 엄마 몇천 번을 불러줘야 엄마가 입에서 떨어진단다. 아이고 아이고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좋아.
<laughs> 웃는다.
아이고 좋아. 애기는 누워있을 때가 제일 이뻐. 누워있는 애기는 누워있을 때가 예쁘고 또 앉아서 서서 걸어다니면은 앉아있는 애기가 예뻐.
먼지. 응. 응.
지금 누워있을 때가 제일 이쁠 때야. 응? 응? 산이 눈썹 좀 났네.
눈썹 진해졌지?
응. 여기 산아 키는 어디 있나? 여기 여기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그치?
엄마 엄청 잘 놀아주네.
그래. 산이 손이 어디 있을까? 여기. <laughs> 손은 어디 있나? 여기요, 여기.
유. 유. 귀여워. 내놔.
<laughs> 아, 먼지야. 엄마 힘들어. <laughs> 혼자 잘 놀고 있었네. 귀염둥이. 아니, 벌써 커졌어, 이 양말이. 원래 양말이 훨씬 컸는데. 힘들어? 산아, 크느라 힘들어? <laughs> 아,
힘 있는 건 아닌데 이렇게 고개 들고 있네.
그러네. 고개에 힘이 있네. 먼지야? 먼지야? 나와봐봐.
근데 신기한 게 이렇게 하니까 안.
산아, 어떻게 앉아있는 거야? 고개에 힘이 있나 봐.
좀 있어. <laughs>
아, <laughs> 귀여워. 산아, 여기 한 번만 봐줘.
밟지 마.
<laughs> <laughs> 난리야 진짜. 산나, 자다 일어나서 책을 왜 이렇게 심각하게 봐? 응? <laughs> 또 용 쓴다. 헐, 맛있겠다. 오빠도 밥 먹고 있어.
음,
엄청 크다.
그러게.
응. 봐야 돼. 찍어놔야지. 산이 뭐해? 울 거야? 괜찮아. 어, 또. 이거 어떡해.
헐, 이거 재밌는데.
뭐? 산아, 잘 잡고 있어? 어? 놔버리네. 딱 쥐고 있어야지. 아직 힘이 많이 없어? 어? 어, 놔버리네. 야. 팔이 언제 이렇게 통통해져 있어서 긴팔 입어서 몰랐네. 통통. 좀 있으면 여름 되면 미쉐린 팔 볼 수 있나? 그럼 여기도 주름이 하나 더 생기는 건가, 여기 지금? 왜? 오, 또 울려고 그런다, 울려고 그런다. 안 울 거지. 왜, 울 애도 아니구만. 어? 산아. <laughs> 다 먹어도 배고프겠는데?
거기 이제 사범대가 있나 봐.
응.
사범대 안에 이제 사범대 이번에 140명 정도.
<laughs> 소라게씨, 일어나.
네.
짠. <laughs> 가자. 일로 가자. 산이 속눈썹 하나도 안 보였는데 엄청 길었다. 이제 그냥 보여. <laughs> 똥 싸니 또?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졸려. <laughs> 뭐야, 젖병 왜 있어? 졸린데 그냥 자기가 너무 아까워. 산이 열심히 재우고 나면. 아이, 기분 좋아. 맘마 먹어서 기분 좋아. <laughs> 예뻐. <laughs> 언제 이렇게 토실토실해졌어요? <laughs> 어. 동이?
<laughs> 졸려? 산이 왜 이렇게 귀여운 소리네?
순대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그냥 순대예요. 대단할 거 없는 허파도 그냥 허파고. 근데
산이 엄청 잘 즐긴다. <laughs> 귀여워.
안 되겠어. 너무 졸려?
그렇게 자라 할 땐 안 자고.
너무 잘생겼어. 지금 눈 돌아가면 사지.
<laughs> 잘 자. <laughs> 얘 왜 이렇게 잘 자? <laughs> 하나, 기분 좋아? <laughs> 어? 이거 언제까지 볼 수 있을까?
이게 제일 먼저 없어진대, 그래서.
아, 진짜? 없어지지 마.
그래서 많이 찍어두라 그랬어.
엥, 귀염둥이. <laughs>
좀 오래 그러면
맘껏 찍으시오. <laughs> 어?
기관지염 의심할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그 가능성이 요거 슬러지인데 이게 잘 안 나가고 여기서 머물다가 뭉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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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친다면은
캑캑거리는. 네. 저게.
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것들은.
것도 있었는데 이게 지금 조금 숙성이 돼서 쉬면서 조금 달.
오,
오!
왜?
맛있어. <laughs> 방금 산이 또 엄마하고 울었지?
<laughs> 산이 자기 손으로 발 만지게 해봐봐. 그게 뭐 발달에 좋다 했는데 그 오른손 손으로 왼쪽 발.
잡아봐.
그게 아닌 것 같은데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